불암산 영신암이 일반 가정집인데 배밭이 아주 넓게 있습니다. 경치 끝내준다. 자, 사진가민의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이번 편은 중계본동이고요. 흔히들 중계본동 하면 백사마을을 생각하는데 오늘 저는 다른 지역을 걸어볼 예정입니다. 수암초교에서 영신여고 방향 옛 동네길을 한번 걸어보려고 합니다. 수암초교 정문에서 좌측편으로 들어갈 예정이거든요. 와, 일 킬로미터 방면에 학도암 마애관음 보살 좌상이 있다고 하네요. 운 좋으면은 마애 좌상을 볼 수도 있겠습니다. 오, 이쪽 편은 전형적인 아파트 지역, 상가 지역입니다. 오, 저 뒤편으로는 불암산 영신암이 정말 멋집니다. 와, 끝내줍니다. 바로 불암산 자락 아래 중계본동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현재 이곳의 도로명은 중계로 십사 나길입니다. 오늘은 비가 올락말락해서 겨우 비 안 오는 시간에 한번 나와봤는데 빗방울이 벌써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 이런. 일단은 비가 많이 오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이동입니다. 방수 기능을 믿겠습니다. 여기는 불암골 행복발전소라는 지역 아동센터가 있네요. 여기서부터가 본격적인 중계본동 골목길이 나옵니다. 지도상으로는 제가 좋아하는 집들이 꽤 많았는데 과연 저도 처음이니까 천천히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비나 그쳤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바닥은 이쁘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전통 민화 명인명장. 비교적 최근에 지어진 건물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소방도로가 이렇게 넓게 만들어진 걸 보면은 거의 신도시 느낌도 나고요. 재개발보다는 이렇게 조금씩 바뀌어 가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어, 비가 꽤 많이 옵니다. <laughs> 일단은 피신, <laughs> 피신할 데가 없어. 아, 주차장 여기 잠깐 쓰겠습니다. 일단은 잠시 비 좀 피하고 정 안되면 우산을 쓰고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 불암산 표지판이 있고요. 저는 여기서 우측편으로 갈 예정입니다. 와, 이쪽에는 뭐 거의 농장 분위기가 납니다. 설마 여기가 종점은 아니겠죠? 설마 끝? 오, 상당히 큰 교회가 있습니다. 전형적인 빌라촌인데요. 옛날 집은 안 나오려나. 거의 대부분의 건물들이 한 오 년 미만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아요. 민하우스. 제 이름이 <laughs> 민인데, 와, 여기는 큰 느티나무 한 그루가 있네요. 비 오는 날도 의외로 괜찮네요. 차라리 덥진 않으니까. 오, 저 뒤에 볼거리를 발견했습니다. 이렇게 표지판이 원암 유치원이라고 하는데 설마 이 건물이 유치원일까요? 와, 이 집은 일반 가정집인데 왼쪽 편으로는 원암 유치원, 유치원은 저 뒤편에 보이죠? 돌아서 나가라고 하니까 <laughs> 말을 들어야겠습니다. 아, 동네가 아주 조용합니다. 마스크를 벗어도 되겠어요, 이제. 정말 나이를 많이 드신 은행나무가 하나 있는데 첫 번째로 봤던 은행나무는 사백 살이나 드셨습니다. 와, 정말 크네요. 미끈하게 잘 빠진 것 같습니다. 여기 오른편에도 보호수 지정이 하나 있습니다. 얘가 삼백 년 나이를 드셨고요.
사진가 민 채널에서 구독과 좋아요가 많이 올라갈 것을 예상합니다.
일단은 산 쪽이 옛 지역들이 많으니까 은행나무 뒤편으로 이동을 할게요. 와, 여기에도 은행나무가 한 그루 더 있어요. 옆에서 쓰면은 얘도 상당히 덩치가 큰데 <laughs> 얘는 보호수 간판을 못 달고 있네요. 어, 이쪽은 아파트 지역인데, 자, 오늘의 최종 목적지는 영신여고입니다. 혼자 산책하는 기분으로 걷는 이 느낌은 잘 아시려나요? <laughs> 여기 소나무에 표지판이 하나 있네요. 불암산 둘레길 입구.
여기는 오래된 밤나무가 있네요. 아까 얼핏 보였던 이 파란 집이 여긴가 봅니다. 배나무 과수원이 있어요. 와, 배밭이 엄청 크다. 그리고 저 뒤로는 영신암이 보이고요. 숲길이 아주 와일드하네요. <laughs> 데크도 없이. 오늘은 뭔가 날씨가 안 도와주네요. 처음 오는 곳이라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고 하려고 했는데 교회 옆으로는 등산로밖에 없는 것 같고요. 와, 이쪽 편에도 배밭이 아주 넓게 있습니다. 아, 저기가 현대아파트구나. 일단은 더 이상 길이 없기 때문에 빠꾸해서 돌아가야 돼. 가도 가도 아파트만 나옵니다. 여기에 약수 대중 사우나가 하나 있습니다. 다시 도심지로 온 것 같은데 여기가 다시 출발했던 곳인데 영신여고 꼭 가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이쪽 골목으로 들어갑니다. 방금 위성지도를 보니까 영신여고 빼고는 다 돌아본 것 같아요. 방향만 보고 찾아가면 도착할 거라 생각했는데 전혀 엉뚱한 곳으로 오고 말았네요. 불암산에 안개가 자욱합니다. 와, 이런 곳에 예쁜 가게가 하나 있네요. 오, 상당히 거리가 마음에 듭니다. 독특한 가게들이 꽤 보이네요. 와, 정말 넓어요, 도로가. 분식점이 있는 걸로 봐서는 분명히 영신여고가 근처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이태리 식당 메타포, 뭔가 건물이 하나 나왔습니다. 드디어 찾았네요. 영신여고. 학교 간판을 보니까 영신간호 비즈니스 고등학교라고 써 있거든요.
고등학교를 잠시 보겠습니다. 와, 경치 끝내준다. 믿음, 소망, 사랑. 기독교 관련 학교 같아요. 역시 여고 앞이라 이렇게 분식점이랑 예쁜 가게들이 많나 보네요. 자, 마지막 도착지 영신여고까지 찾았습니다. <laughs> 아주 옛 동네라 생각했었는데 그건 아니었고요. 처음 와본 곳이었는데 은행나무가 상당히 많았던 것 같네요. 제일 아쉬운 거는 오늘 처음 온 곳인데 사진을 못 찍었다는 거. 뭐 다음에 또 오면 되지 않겠어요? 자, 지금까지 사진가민이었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렇죠. 여기는 서울 불암초교네요. 어디가 어딘지를 모르겠다. 가로수들도 상당히 오래됐고요. 여름에는 그래도 그늘이 많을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 다시 마스크 끼고 고난의 시간이 됩니다. 집에 갈 때까지. 버스 정류장 이름이 영신여고 입구네요.